은아티비. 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소피아.
은아티비의 시비나예요.
오늘은 아빠가 선물로 보내준 말랑이! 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.
사실 이것은 제 겁니다. 바로 뜯어봅시다.
이거 내 건데? 먹어보자.
슉!
돈, 돈.
두둔.
아! 아, 신문 때문에. 오, 이 친구구나.
이거 호랑, 이거 사자의 호랑이야? 호랑이야. 응. 호랑이, 박쥐.
까미.
한번 뜯어봅시다. 자, 소피아에게 두 개 뜯을 기회를 주고 나에게 한 개 뜯을 기회를 주자. 뭐 뜯을래?
어, 박쥐는 문구점에 안 나왔는데 얘네 둘은 나왔거든? 박쥐, 어,
어, 박쥐는, 박쥐는 안 나왔구나. 나 그럼 거미 뜯을래, 거미.
박쥐 어디,
거미는 이렇게 돼 있어. 신기해.
응, 난 그럼 얘 뜯을게.
아, 일단 뭐부터 뜯을까?
난 박쥐.
박쥐, 오케이, 박쥐 뜯어. 오.
오, 오!
박쥐만 문구점에 유일하게 나오지 않은 친구.
어, 어.
일단 우리 문구점엔 얘만 안 나온 거죠?
어, 날개. 날개, 날개 있어, 날개. 날개 느낌.
근데 냄새가 별로야.
날개 느낌이 신기해.
어디서 맡아본 것 같은.
오!
여기로도 나오지 않아? 아니, 아니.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어.
알아, 알아, 알아.
어, 바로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.
<laughs> 아, 신기하다.
안 신기해.
아, 아, 신기하다.
<laughs> 아, 오케이. 나도 뜯을래.
아, 오케이.
나도 뜯을래.
오!
거미!
어, 빠지, 잘 빠지지? 아까 그 기분이었어, 내 기분이. 도와줄까? 어, 깜짝.
거미.
거미.
이거 분명히 소피아가 같은 나이를 가진, 아, 그래. 발키리 박성호 생일 선물을 준댔는데.
<laughs> 에, 성우가 좀 그 검은색.
뭔가 그거 같다. 캐비아. 어, 근데 이거 느낌 꽤 좋다.
아.
약간 구슬 여러 개 넣고 만지는 느낌이야. 게다가 안 깨져.
그러니까.
깨지기 전에 얘가 미끄러진다. 어, 뭔가 얘가 좀 더 평소의 말랑이보다 느낌이 좋아요. 그 개구리알 말랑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는 얘, 개구리알 말랑이보다 얘가 훨씬 좋다고 생각됩니다. 얘는 으깨진 느낌이 안 나는 대신 안 으깨진 채로 계속 만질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, 이것도 뜯어야지.
나, 어, 얘랑 비슷한 애 본 적 있어. 개구리알.
그래, 뜯어.
그 바나나 말랑이. 바나나, 구슬 바나나. 였나? 아우!
자, 잡아.
오, 얘는 한 개다.
얘가 불쌍해.
예! 어, 어, 한 개가 아니었어!
얘 근데 뺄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돼 있으면은?
그러게.
어, 뺄 수 있다는 소리.
특히 얘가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빼면 수습이 안 될 것 같지?
어.
추가로.
우와, 동그랗게 돼 있구나.
어, 나 얘 뒤에 있는 줄은 몰랐어요. 이렇게 네, 네 갈래로 뒤에 추가로 있네요.
음, 뒤에도 있는지 몰랐는데, 짠! 식스팩!
왜?
찡긋!
어, 뭔가 느낌 진짜 좋다. 근데 소리가 약간 뿌직 이런 <laughs> 소리가 나. 얘.
근데 얘는 엉덩이에서 나와.
얘도 궁뎅이에서 나와. 얘는 궁뎅이가 없어.
그리고 머리밖에 없어. 그래서 더 무서워. 예! 예!
자, 이걸로 상황극을 해보자. 넌 어떤 캐릭터를 가져가겠어?
나 얘네 둘.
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두 개를 고르고 지면 한 개를 고르자. 대신 진 사람부터 고르는 거야. 어때?
오케이.
안 내면 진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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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나 얘, 나는 얘를 가져갈게.
아, 무서운데 얘?
자, 시작하자. 누가 주인공으로 할까?
어, 박쥐.
그래. 안녕, 나는 오늘의 주인공 박쥐야. 음.
안녕, 난, 어우, 거꾸로 해놨어, 이러고. <laughs>
안녕, 나는 오늘의 주인공 박쥐야.
나는 오늘의 악, 악역.
음.
악역.
아, 얘 근데 얘네 너 왜 악역같이 생겼어, 됐다.
아, 오늘의, 아, 오늘, 오늘의 주인공 옆에서 같이 있을
호랑이?
늑대.
호랑이 아니야?
늑대 아니야?
호랑이잖아.
호랑이야?
호랑이야.
호랑이라고?
어, 귀가 호랑이잖아. 늑대 귀 안 그래.
아, 그런가? 그럼 호랑이라 치자.
호랑이 맞아.
오케이, 호랑이라고 하자.
호랑이, 그리고 얘까지 소개해주면 돼.
난 타란툴라. 뭐, 이거 그냥 거미야.
난 주인공인데 특이한 설정이 있어. 난 식스팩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식스팩이 될 수 없어. 다 여섯 개를 한 번에 나오지 못해. 그리고 궁뎅이도 있어. 왜인지 모르겠어. 근데 중요한 거는, 중요한 거는 뒤에 사스팩이 있어.
나도 궁뎅이 있어.
<laughs> 아니야. 사. 오, 오스팩은 또 이상하잖아. 몰라. 그냥 식스팩으로, 식스팩이 있는 걸로 치자.
식스팩 중 두 개가 사라진 식스팩이 있어. 찡긋.
자, 이렇게 난 어느 날처럼 길을 가고 있었어. 평범하게 걷고 있었을 뿐이었어. 근데 거미를 충돌하고 말았지. <laughs> 야, 너가 부딪혔지. 나쁜 놈아. 너.
아니, 아니, 네가 문제라고 왜? 나도 주인공이 아니라서 이런 역할이 되는구나.
음.
아하.
주인공이면 무조건 착해. 주인공이 부딪히면 사과를 하고, 안 부딪혔다고 하면 안 부딪힌 거임.
아하.
얜 주인공이거든.
아, 아 주인공이라서 뭐라고 할 수 없잖아.
어디서, 어디서 까불어. 난 주인공이다. <laughs> 네가 말했어.
슉!
뭐, 언니, 이거 실 뽑는 건데?
아, 얘도 실을 뽑는 거야?
아니.
주인공이라서 모든 능력이 합쳐질 수 있어.
예! 어? 붙었다.
헉, 너는 설마 내 이복동생 거미거미? 너희 종, 종목은, 품종은 타란툴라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아니, 너는 나의 이복동생이잖아.
아니, 나는 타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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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란툴라가 이름이다.
아, 뭐야. 안녕히 계세요. 둔둔둔둔둔. 난 언제나처럼 다시 길을 평범하게 걷고 있었다. 이번에는 약간 못생긴 사자, 아니 호랑이랑 비, 부딪히게 되었지. 야, 넌 뭐니? 넌 블랙타이거처럼 생겼구나. 아, 그니까 돼지처럼 과식해서 입에서 여러 개의 알을 뿜어낼 수 있는 호랑이라고?
예!
오케이, 이해했다.
뭔 소리야!
넌 악역이군. 넌 악역이다. 난 주인공. 모든 설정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지. 공략이야.
엄?
아우.
네!
난 주인공이랑 다치지 않아. 사실 나는 그냥 사기캐 주인공이라서 아무 일도 없고 얘가 세계 최강이고. 바꿀래?
음.
설정을 바꿀까? 자.
어? 어? 다시 하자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, <laughs> 그래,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.
찡긋!
난 어느 날처럼 평범한 길 가고 있었지. 난 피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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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야 한다. 아, 잡혔다.
<laughs> 갑자기 왜
안녕히 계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. 제가 고를게요. 아, 건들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책상. 난 악역이는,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악역이니까 주인공 공격할 수 있는 건 아님?
감히!
아니.
다리 먹음. 이제 얘 다리 없음, 얘.
얼굴 먹음. 얘는 얼굴 하나 없어.
어? 물병? 오케이. 얼굴 없음.
<laughs> 주인공은 몸이 다쳐도 살 수 있다. 무슨 일이나 살아남는다.
어, 뭐, 머리 쪽으로 하면 어떻게 되지? 신기하다.
난 주무레기, 거미. 야, 네가 우리 주인님을 괴롭힌 못생긴 박쥐 녀석이네.
야!
무슨 식스팩도 아닌 것을 갖고 있어.
식스팩이야!
봐봐, 해봐라. 원스팩이네. <laughs>
<laughs>
꽤 당했다.
부직!
어, 냄새. 두리안 냄새로 인해 사망. 아니, 무슨 똥에서 두리안 냄새가 나. 일단 사망했다. 아니, 한 명이 당했군. 내가 실종했어. 야, 네가 우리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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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란툴라를 건드렸다는 애냐? <laughs> 감히 내 친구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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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란툴라를 건들다니.
저는 그냥 타란툴라 거미를 건드렸을 뿐인데요.
아니야, 제 이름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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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란툴라다.
아, 이름을 몰랐어. 돼.
예!
<laughs> 와, 이겼다!
얘도 당했군.
뜨든, 뜨든, 뜨든.
난 최종 보스 손가락이다. 나 싸워서 이기도록 하렴. 난 냄새도 맡을 수 없다.
어째서?
<laughs> 난 코가 없다. 손가락이 어떻게 코가 달렸겠냐. 찡긋이라니 끔찍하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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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뭘 했다고. 찡긋.
일단 이렇게 말랑이를 해봤고, 어, 두 개는 제가 가지는 거 맞죠?
어, 어, 어.
어, 우와, 이거 약간 물감 들어있는 느낌으로 돼 있다.
아니요?
보여줘봐.
사실 물감 같긴 하다.
물감 묻어있는 느낌으로 돼 있어요. 오, 신기방기.
마.
그냥 약간 뭐지? 여기다가 물감 묻혀놓고서 검정색 알맹이 넣어놓은 느낌이에요.
음. 개구리알.
검정색 개구리알 넣어놓은 느낌? 이고요. 얘는 약간 빠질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제일 잘 빠질 것 같이 생겼고요. 이거 그거 하고 싶다. 말랑이 거래. 자, 해보자. 하나. 체크, 체크, 체크. 플러스? 음. <laughs> 이거 맞지?
어, 맞아, 맞아.
완벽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박쥐를 갖고 소피아가 거미와 아, 타란툴라와 호랑이를 갖고 끝난 말랑이 거래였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다시 해서, 여기서
음.
추가. <laughs> 추가. 아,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?
어.
추가. 바꿔. 이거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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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좋았죠. 찡긋.
오늘 이렇게 제가 타란툴라 하나 갖고 소피아가 박쥐와 호랑이를 갖게 되었습니다. 저는 원래 이게 다 소피아 거일 예정이었는데 제가 하나를 갖다니 만족스럽고요.
응.
몰랐지? 너 다 네 거일 거라고는 예상 못했지?
응. 아니, 다 내 건 줄 알았어, 전에.
아, 사실 이게 하나는 제 거였습니다. 하나는 제가 고르라고 아빠가 미리 연락을 따로 했더라고요.
어, 언니요?
<laughs> 꿈, 꿈쪽에서 <laughs> 연락을 하셨습니다.
<laughs> 언니, 언니 뭐.
오늘 이렇게 제가 거미 타란툴라 말랑이 하나를 갖게 되었고요. 만족스러운 말랑이 영상이었어요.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소피아 흑역사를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. 아니, 다음 시간에 그냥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그래. 그럼, 안녕!
그럼 안녕!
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